자, 오늘은 이제 분수 파워코드 실전곡 다섯 번째 시간 G키를 한번 해볼 건데, 우리가 교회에서도 많이 부르는 생명 주께 있네라는 곡을 한번 해볼 건데, 사실 이 곡을 쉽게 치려면 되게 쉽게 칠 수 있는데 여기 악보에 나온 대로 치려면 의외로 좀 생각해야 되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. 그것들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생명할 때 그 생자는 이제 못 갖춘 마디라 그러죠. 그 전마디에 이제 붙어서 네 번째 박자로 붙어 있는 거니까 명에 해당하는, 생명에 할 때 명에 해당하는 G부터 한번 해보면, 자, G 파워 코드는 기본적으로 이게 삼 프렛 요거 하면 되겠네요. 그쵸? 이렇게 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D on G, D 코드에서 그 G 베이스면 사음이잖아요. 사음은 못 올라야 돼요? 사음 원래. 그러니까, 그러니까 G 파워 코드랑 그 파워 코드는 다르지 않아요. 우리 G 코드에서 이렇게 생긴 코드 폼에서 제일 두꺼운 거 요거 되는 거랑, 그리고 D 코드에다가 이렇게 G 베이스를 넣으면 요거 두 음은 같을 수 있겠죠. 그러니까 다른 코드지만 파워 코드는 같을 수 있다. 그래서 뒤는 또 G, G가 나오니까 여기 락은 뭐 이런 액센트 리듬 많이 넣잖아요. 이런 리듬을 넣으면 그냥 쭉 가면 되겠죠. 그 다음에 있네도 D on G부터 하니까 사음 원래니까 G 파워 코드랑 똑같고, 두 번째 마디도 똑같이 치면 되겠네요. 그 다음에 이제 E 마이너부터 좀 생각을 해야 되는데, E 마이너 이렇게 잡으면 되잖아요. 칠 번 프렛에서 이렇게 오 번 줄 칠 번 프렛에서 잡으면 되는데, 그 다음에 나오는 D on E가 문제인 거죠. D on E는 뭐예요? 그 난롭 아래 이거잖아요. 그러니까 D on E는 이렇게 마치 E sus four처럼 이렇게 잡잖아요. 그렇죠? 그러니까 E 마이너는 요거, D on E 이건데 액센트 리듬을 넣어보면 이렇게 나눌 수 있겠죠. 그 다음에 그 있네 그 다음 마디를 보니까 거기는 D on E부터 시작하네요. 그러면 똑같은 D on E, E, D on E인데 이제 요게 아까 거랑 이제 좀 뒤집혀지겠네요. 두 개를 합쳐보면 사실은 이쯤 되면 이제 굳이 이렇게까지 칠 필요는 있습니까? 어쨌든 요건 이제 레슨이고 우리가 이런 파워 코드들을 정확하게 치는 법을 공부하고 있는 거니까 좀 이렇게 정확하게 어떻게 보면 극단적으로 이렇게 해보면 되고, 예배 때는 사실은 그 어쨌든 이게 G 코드 같은 내용이니까 여기는 두 마디는 G로, E 마이너도 이거 변화 없이 E 마이너로 쭉 가도 되죠. 이렇게 가도 되죠. 근데 어쨌든 우리가 공부하는 거니까 한번 좀 변화를 한번 줘보자는 거죠. 그 다음에 소망 있네 할 때 소망 주께 있네. C 코드는 이렇게 잡으면 되고 D on C는 아까 반대말 같은 거네요. 높낮 대각. 그래서 높은은 낮은 의미니까 이거, 이거 기억나시죠? 이걸 섞어보는 거예요. 이렇게 넣을 수도 있고, 반대는 어쨌든 악보대로만 쳐보면 아까 전에는 D on C로 바뀌었었는데 악보가 잘못된 건지 어쨌든 우리 악보대로 칠 거니까 여기는 이렇게 다시 돌아가는 거 없이 합쳐보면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에 주 안에 있는 G on D 오음 아래죠. 근데 일 번 가로 같은 경우는 D sus four가 하나 나왔는데 단독으로 나오면 이로 가도 되죠. 근데 이 번 가로는 똑같은데 그 D sus four 나오고 D로 해결됐잖아요. 그러면 일, 사 갔다가 아, 요 한마디 안에 있는 거니까 이렇게 되겠네요. 그죠? 그러면 일단은 너무 기니까 이 번 가로라 생각하고 한번 처음부터 한번 쳐볼게요. 생명 아, 그래서 제가 조금 틀렸네요. 아까 전에 리듬을 똑같은 거를 썼는데 이번에 좀 어, 엔지지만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. 그럼 이제 앞에 뒤에 거 똑같은 걸로 한번 해볼게요. 여러분들 안 헷갈리게 이렇게 예, 박수만 예, 이렇게 해야 좀 여러분 아까 설명드린 거랑 같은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생명다해 생명다해 주 찬양하리 할 때 사실 요거 코드가 세 개나 있는데 어떻게 나눌까요? 하는데 노래 멜로디 리듬을 따라가시면 돼요. 그래서 D on C, C, 찬양하, 그 다음에 G on B, 둘, 셋, 넷, G 둘, G on B 둘, 힘을 다해 주, 둘, 셋, 넷, G, G on B 이렇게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내 생명 다해, 내 생명 할 때 A on E 이렇게 하면 되겠죠. 그 다음에 D on F sharp, 그러면 그 다음에 G로 이렇게 해결해 주면 되고, 내 힘을 다해서 E, 비 세븐 on F샵은 뭐예요? 오음 아래니까 요거. E on G샵은 이렇게 삼음 네 칸이죠. 그 다음에 A 마이너, 그리고 진행으로 봐야죠. A minor on G니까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네, 둘, 둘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에 모든 소망부터 리듬 나가볼까요? A on E, 그 어차피 A 마이너도 마찬가지죠. 파워 코드니까 오음 아래. 그래서 D sus four 뒤에 디 세븐 있으니까 일, 사, 이로 갈게요. 이렇게 하면 이제 이것도 끝나는 거죠. 그러면 좀 천천히 내 생명 다해부터 한번 해볼게요. 어, 내 어, 세, 생명 다해 주, 아, 생명 다해 주 찬양하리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준비, 둘, 셋, 넷, 삼, 네 칸, 넷, 넷, G, 준비. 노래 멜로디 따라하는 거죠. 투, 체인. 아, 이렇게 하면 조금 쉬운 듯 까다로운 듯한 곡인데, 어, 이렇게 하면 이제 요것도 해결할 수 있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